스타트.
아, 아, 어떡해. 지금은 쿵따리샤바라 노래곡을 합니다. 아, 누나 진짜 못한데?
알아, 이거 잘, 잘 못하는데.
쿵따리샤바라.
이거 뭐야, 이거?
아, 이거 뭐? 이거 왜 이렇게 유명해?
이겼다.
아, 힘들어.
어우, 범근이가 이겼어.
에이.
어우.
어, 둘 다 쓰이는 거야. 야, 야, 야. 아니야?
나랑 해보자.
아, 싫어.
아니, 대결.
야, 범근이야.
왜?
나 이거
범, 범근이 약간 나오고. 어우.
어려워.
다은이 화이팅!
그대 처음 본 그 순간 난 움직일 수가 없었지. 그대 그 아름다운 모습 난 넋을 잃고 말았지.
오케이. 어이? 뭐야?
난가?
어?
엄마다.
돌아가.
누르면 안 돼?
어.
뭐 눌렀어?
그대의 아름다운 그, 그 미소가 난 사로잡았지.
아, 어려워 이거.
거기 그 자기 원망 너는 내게 오지. 우리 여기서 둘이 멋진 밤을 하지.
아니? 아, 나
엄마 뭐 자꾸 눌러.
그냥 다 아니야 지금.
누르지 마.
뭘 누르면 되는 거야?
뭐 누르면 스톱하는 거야.
아니, oh baby 걱정 많은 생각도 하지. 내게 오지 나를 믿지 절대 후회할 리 없지. 그대의 그 섹시한 눈빛 oh 나를 또 바라보았지. 눈빛이 마주치는 순간 난 숨을 쉴
다은이 화이팅! 잘하고 있다. 어, 다은이가 이기고 있다.
그대의 하늘이 내려주신 진정한 허니지.
어. 점수, 점수, 점수. 아, 우리 다은이 만 삼천팔백 점. 엄마 이제 만 삼백 점. 사천삼백 점 앞서고 있다.
우리 여기서 둘이 멋진 밤을 하지. Honey, oh baby 좀 아름답기도
어, 잘한다.
아, 이거 어려워요.
믿지 후회할 리
나도 돼?
어, 화이팅!
Now everybody party.
파티!
아, 힘들어.
아, 어려워요.
화이팅!
나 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미스야? <laughs>
미스가 뭐지?
놓쳤다.
아.
아, 힘들어. 나 왜 미스야? 열심히 하는데.
난 미스다. 누나는 계속 퍼펙트 쓰는데 티처는 계속
할 거야, 퍼펙트.
삼백 점 도전 누나. 계속 퍼펙트.
아, 왜 미스냐고 <laughs> 했는데.
예, 이겼다.
아, 다은이 이겼어.
오! 다은이 승리!
아, 되게 열심히
다은이 승리!
와.